여기는 부평 풍물 대축제가 열리고 있는 부평 문화의 거리. 인천 부평 풍물 대축제는 전통예술인 풍물의 다양한 발전 가능성을 바탕으로 개인과 공동체, 지역사회의 변화를 중심으로 하는 예술축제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올해 열린 인천 부평 풍물축제는 통이라는 주제로 축제를 통해 말뿐인 소통이 아니라 진정한 변화가 시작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구성됐는데요. 풍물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거리 공연, 인간 중심의 열린 거리 축제인 각종 체험 행사를 통해 소통과 변화를 통해 지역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축제로 만들고 있습니다. 대한적십자에서 마련한 심폐소생술 체험 행사는 사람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응급처치로 시민에게 그 소중함을 일깨워주기 위해 마련된 행사인데요. 또 일일구 소방체험에 마련된 완용펌프는 아이들에게 생소한 완용펌프를 통해 소방호수에 물이 나오는 신기한 체험을 해볼 수 있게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비체험관에서는 도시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살아있는 나비를 아이들이 볼 수 있는 장이 마련됐는데요. 명주실을 직접 뽑아도 보고 유해꼬치에서 어떻게 실이 나오는지 설명을 듣는 모습에서는 사뭇 진지한 모습도 볼 수 있는데요.
얘가 나중에 보면 이 명품 나방 나오기 전에 이걸 갖다가 이제 쪄서 말려서 명품을 갖다 쓰는 거죠.
살아있는 나비를 눈으로 보고 직접 만져볼 수 있었던 나비 체험관이었습니다.
부평 풍물단 길놀이의 신명나는 거리 공연이 한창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풍물축제를 오고 가는 사람들의 눈과 귀가 쏠리고 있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온몸이 들썩거릴 만큼 신명나는 리듬과 태평소 소리가 거리 곳곳에 퍼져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평소에 듣기 힘든 우리의 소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인천 부평 풍물축제를 통해 들을 수 있어 축제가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전통 예술로서의 풍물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축제. 사람과 사람, 사람과 문화예술이 함께 조화를 이뤄가는 축제. 풍물의 가능성을 열고 인간 중심의 열린 거리 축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인천 부평 풍물축제가 앞으로 더욱 풍성해져 변화돼 있길 내년에도 기대해봅니다.